저희 미술동인 집은 어, 제주대학교 미술학과 서양화 전공 출신들로 이루어진 단체입니다. 올해로 스물세 번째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매년 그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시의 주제는 대부분의 작가들이 제주 출신의 작가들이다 보니 제주의 어떤 풍광이나 안에 내재된 어떤 신화라든가 어떤 역사, 문화 이런 것을 주제로 작업하는 작가들이 많고요. 작가들이 감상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어떤 메시지가 각자 있을 텐데요. 풍광을 통한 아름다움일 수도 있고 어떤 사회적이나 정치적인 어떤 메시지가 될 수도 있고 작가가 그리고 있는 그 그림의 주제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이 갤러리에 와서 같이 문화를 공유하고 같이 느끼고 소통할 수 있는 것이 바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